윤회와 무아가 어떻게 동시에 성립하는지 이해되지 않습니다. 사실 요게 한 윤회와 무아에 대해서 이론적으로 접근하려면 사실은 설명이 안 되는 게 맞습니다, 이게. 사실 윤회와 무아 이게 한 2000년 동안 논쟁해온 겁니다, 이게. 사실 중생들에게 윤회가 있습니다. 당장 내가 정말 안 좋은 업을 받아서 괴로움을 받고 있다. 극심한 고통을 받고 있다, 육체적으로. 무아다 해서 그게 무아가 됩니까? 안 되잖아요. 내가 이제 만약에 코로나 걸려서 엄청나게 몸이 아프다, 죽겠다, 내가. 무한데, 내 몸은 내게 아닌데. 그 무슨 의미가 있나요? 그러니까 이제 이보다 더 괴로운 세상도 있죠. 인간으로 태어난 것은 사실은 여러분들께서 엄청난 선업을 지은 결과입니다, 이게. 인간으로 태어나기 굉장히 힘든 겁니다. 이게 진짜 선처입니다, 이게. 그렇죠? 그보다 괴로운 세상이 훨씬 많단 말이죠. 그러니까 인간이 아니라 그보다 정말 훨씬 더 괴로운 세상에 태어난 악처에. 거기서 내가 윤회하는 주체가 없잖아. 무아잖아. 무슨 소용이 있어요? 괴로운 건 괴로운데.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윤회는 현실적으로 하면 쉽지 않은 겁니다, 이게. 근데 아잔차 스님이 그런 얘기를 하세요. 어느 스님이 아잔차 스님 좀 명성을 듣고서 그 밑에서 수행을 하고 싶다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 스님은, 아, 근데 나는 모든 어떤 관념이나 집착을 버렸기 때문에 이제 내 하고 싶은 대로 살면서 수행하겠다, 이렇게 한 거예요. 그래서 아, 그러냐고, 그 도가 높으시네요 하면서 아잔차 스님 한 얘기가 뭐냐면, 내가 소금 한 자루를 줄 테니까 소금 한 자루를 다 먹고서 짜지 않으면은 <laughs> 그러면 하고 싶은 대로 하면서 수행하라고 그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아무리 내가 모든 관념을 집착과 뛰어넘었다고 해도 실제로 소금을 먹으면 짜거든요. 그런 겁니다, 이게. 아무리 내가 뭐하고 모든 집착을 뛰어넘었다고 해도 현실적으로 내가 그런 고통을 견딜 수 없으면 그 집착이 있는 겁니다, 이게. 만약에 흔히 금강경에 그런 얘기 있잖아요. 이제 사지가 절단이 돼도 그래도 그런 얘기가 나오잖아요, 이거.
그 이제 아상을 버린다 뭐 이런 건데, 팔 하나가 잘려 나가는데, 아, 이거 내 몸이 아니지. 무아지. <laughs> 지수와 풍이 모인 거지. 의미 없는 얘기거든요. 실제로 중생들에게는, 집착에 있는 중생들에게는 우리 몸이 실재하는 것이고 우리 마음이 실재하는 것입니다. 이게 그 색수상행식, 정신과 물질이 실제 한다고 느끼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 입장에서는 사실은 무아가 사실 이해가 안 됩니다. 뭐가 이해가 안 되죠. 아니, 기본적으로 이제 나가 존재한다는 입장에서 보통 중생들 있잖아요. 입장에서 무아를 이해하려고 하잖아요. 그 접근할 수가 없는, 이게 완전히 차원이 다른 문제입니다. 아니, 어떤 학자가 있단 말이죠. 학자가 나에 대한 관념을 갖고 있다. 내가 공부하고, 내가 경전을 읽고, 내가 밥을 먹고, 그게 명확한 사람이란 말이죠. 근데 사고를 통해서, 아, 그래, 무아니까. 그래, 내 몸도 조건 지어진 것은 진짜가 없는 것이고, 내 마음도 조건 지어진 것이 실체가 없는 것이고, 나라고 할 만한 것이 없는 것인데, 이렇게 한단 말이죠. 그렇지만 그것을 인식하는 존재 자체가 벌써 나라는 집착을 갖고 있단 말이죠. 나라는 잘못된 견해를 갖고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사실 접근할 수가 없는 영역입니다, 이게. 그 차원이 다른 문제예요, 이게. 근데 이걸 가지고 제가 보기에는 이 설명을 하려고 하잖아요. 설명을 하려고 하면 그냥 끼워 맞추고 끼워 맞추는데 제대로 논리로 설명이 안 돼요, 이게. 사실 이게 체험의 영역이지 무아를 어떻게 알겠어요? 무아는 체득을 통해 아는 것이지 이해할 방법이 없습니다, 이게. 정말 나에 대한 어떤 집착이 완전히 깨졌을 때 그때서야 나의 관점으로 보지 않을 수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설명을 하는 게 사실은 딱 떨어지게 설명이 안 됩니다, 이거는. 그래서 보통 이제 이걸 가지고 사실 2000년 논쟁이 왔습니다. 근데 제가 근본적으로는 이게, 우리가 흔히 이성적으로, 논리적으로, 이론적으로 설명될 수 있는 영역이 아닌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엔. 체득을 통해서 이 무아를 알았을 때 그때서야 이거구나 아는 것이지, 설명을 이렇게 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닌 거죠, 이게. 불교 어려운 게 사실 좀 이런 부분이 있는 거죠. 체득의 영역이 사실은 굉장히 많은 거죠. 체득하지 않으면 이해가 안 되는 이런 측면도 사실 많이 있죠.
그러니까 사실 불교에서도 보면 이론적으로 보면 구멍 같은 게 보이는 게 있거든요. 뭐가 앞뒤가 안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이게 뭐가 설명이 좀 안 되는 부분이 있기도 한데 그런 부분들이 보면 체험의 영역이 사실 많이 들어가서 그렇습니다. 체득을 통해서, 왜냐하면 우리 일상적인 어떤 의식의 차원을 넘어서는 가르침이 많이, 아까 나왔던 선정만 해도 그걸 어떻게 알겠어요? 체득 안 해보지 않으면 도저히 상상도 할 수 없습니다, 이게. 근데 이제 말로 설명하니까 아, 그런가 하지만 이해한 것 같은 <laughs> 이해한 게 아닙니다, 이게. 전혀 이해한 게 아닙니다, 이게. 왜냐하면 일상의 차원을 완전히 넘어서는 그런 정신적인 그런 체험이단 말이죠. 그러니까 아, 이거 그냥 대충 이런 길을 간다, 이 정도 설명해 줄 수 있는 것이지, 그게 이해가 되지는 않습니다, 그거는. 체득이 돼야지 사실은 이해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윤회와 무아 이런 부분들은 사실 그렇기 때문에 좀 이해가 안 됩니다, 이게. 그 정도로 그냥 받아들이면 좋을 것 같습니다.